아, 원투 때 너무 멋있어. 너무 멋있었어.
원투 때 누나들이 좀 좋아했을까?
엄청 좋아했는데 이게 형님들이 난리가 났어.
어. 형님들?
왜 난리 난 줄 알아요?
왜 왜?
하이퍼포스 릴 막 이런 걸 했는데 릴을 사면은 거의 이제 보조 스풀 뭐 이런 거를 하나씩 구입을 해.
응. 응. 그렇지.
설명을 너무 조금만 해준 거야.
어.
그리고 거기에는 또 약간 기술을 안 넣어준 거야. 얼마나 섭섭하시겠어.
아니 아니 그 기술을 넣지, 넣지 않았나? 싼 보조 스풀 있다고 내가 설명 충분히 드렸을 것 같은데. 가, 가고 있어 가고 있어. 아, 자꾸 쪼우지 마 자꾸 사람.
<laughs> 이렇게 많은 친구들을 받았잖아.
아, 스풀 많지. 이 정도면 뭐 호환 안 되는 일이 없겠는데. 이 정도면 다 있는데.
다 되지.
어.
뭐 스피닝용도 또 있고.
<clears throat> 그 볼락 낚시 해봤어? 그 알지? 라이트게임 그 에스테르 라인 쓰면 좋을 때 있고 합사 쓰면 좋을 때 있고. 근데 이제 우리 한 개밖에 없는데 안 사줘 마누라가. 아, 마누라라고 한다 또.
누나 누나
누나가. 누나들이 안 사줘. 누나들이 니 릴 전에 사놓고 뭐 자꾸 릴이고 그만 사라 뭐 이런단 말이야.
어.
약간 혼나고 나면 주눅 들어가지고 이제 우리 우리 형님 동생들이 이제 와서 아, 줄은 이것도 쓰고 저것도 쓰고 싶은데 이런 마음이 든단 말이야 분명히. 그럴 때 이제 스풀도 우리가 준비해 주잖아. 이렇게 이런 걸 준비해 드렸다고.
음.
형님들 누나들 뭐 마음 편하게 드리려고.
마음 편하게 해드리려고.
릴 사지 말고 이제 스풀만 사면 된다.
음. 근데 이 스풀은 추가 옵션 이런 게 없으면 불편하게 사야 돼. 혼날 것 같고 막 핑계가 없어.
옵션.
봐봐, 막 어?
어.
무슨 메이커도 딱딱 맞는 잘 만든 스풀 샀다?
다 맞아요. 네.
근데 이거 줘서 샀다? 이런 핑계가 없잖아. 아, 이거 아 봐봐, 어 이거를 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샀다.
뭐라 앞에 뭐 잘못 들은 거야. 이거 줘서 샀다는 건 무슨 뜻이야?
뭐 약간 수긍이 되잖아 바로.
네가 뭐 잘하는 말인 것 같은데. 보자 보자 보자.
<laughs> 보자를 용서하면 안 돼. <laughs> 보호자.
왜 왜 왜 어디 가는데 야 찬호야. 아니 네가 원하는 게 뭔데 그래? 원하는 게 뭐 어떤 뭐 이런 거 줄 자르는 걸 원하는 거야?
아, 아 나는 약간 뭐 보호자.
제가 진짜 초조분 놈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합사 진짜 잘 잘립니다. 대임은 나간다.
합사만 챙길 게 아니잖아 지금.
그러면 뭐
조규모 스풀이 테크늄 스풀도 있고 다이와 스풀도 있고.
나이론줄 더 잘 잘리지. 합사만 잘 잘리겠나?
부피가 너무 커. 무서워.
그러면 어차피 이까지 온 김에 온 김에 아, 온 김에 그래 뭐 여기서 한 개 드려야 되겠지 그래.
<laughs> 온 김에 그럼 제가 골라볼까요?
아니 내가 골라줄 건데 있어봐라 좀. 찬호야, 니 좀 너무 급한 게 있다. 내가 골라줄 건데 어차피 내가 이제 그 채널의 취지가 조금 좋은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게 있으니까 그 신생 회사인데 엄청 퀄리티 높은 회사가 있어.
오케이 오케이.
그럼 어차피 이거 소개하면서 그러면 그거 드리자 그러면.
어?
근데 좀 비싸.
그치.
그래서 내가 좀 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서 말을 안 하려고 한 건데 이까지 온데 눈앞에 또 있노.
<laughs>
아 또
어디 이거는 마치 짠 듯이 앞에 있네.
아니야, 아니, 짠 건 아닌데.
어?
아, 아니, 리비에라라는 회사가 새로 생겼어. 웬만한 일본 제품보다 훨씬 잘 만들어 이 회사가.
야, 이거 진짜 예쁘게 생겼네.
이거 진짜 좋은데 이것도 좋아.
음.
이것도 진짜 좋아. 조금 더 싸고.
이거 무서워. 그 가위 뜯어진 거 있지 않나?
가위 뜯어진 거 지금 얼마나 됐지? 한, 한 사, 오 개월 썼나? 매장에서 줄을 얼마나 많이 잘랐겠어.
오, 맞아 맞아 맞아.
우리 라인 세팅하면서 이 자른 건데 이렇게 탁 하면 고정돼.
귀엽네. 아, 아.
피로니 같은 데 딱 걸어놔도 돼. 이거 쪼매난 거.
그러니까 이런 게 필요하지.
줄도 엄청 잘 잘립니다 이거. 텐션 안 주고 그냥 이게 나풀나풀거리는 합사도 그냥 이렇게 톡 톡 톡 잘려.
응. 어,
이게 잘 잘려. 합사 잘 잘려. 진짜 잘 잘려. 쪼매놨고 귀엽고.
역시.
그러고 이게 나이론줄은 뭐 말, 말할 것도 없지 않나. 이 줄이 잘 안 보이나 이거 뭐.
쫙쫙 다, 다 잘리고 플라, 플라스틱도 자르겠다 이거.
미용실인 줄 알았다. 와, 이제 미용실인 줄 알았어.
아. 미용사분들도 약간 이가 있으면 <laughs> 아니, 야, 이게 너무 너무 심했다.
내구성이 좋네.
자꾸 내고, 이 진짜 오 개월 정도 쓰면 웬만한 합사 가위들 안 잘려 잘.
맞아. 야,
근데 만 원밖에 안 해요. 얘는 보관도 편하고 뭐 이렇게 만 원밖에 안, 만, 아, 그 비싸진 않은 금액인데 만 원밖에 안 하지.
만 원 밖에 안 하고. 아, 금방 만 원 밖에 안 하고.
딴 거에 비하면 싸지.
음.
근데 근데 그 생각해봐.
야,
오만 원짜리 사는데 내 만 원짜리 주기는 좀, 이거 보신 분들 다 이제 아 나도 저거 사줘 이러더라고 다.
금방 나도 저거 사줘.
음.
아, 나는 그냥 줄게. 사은품. <laughs> 근데 궁합이 맞다.
합사도 잘 잘리고 나이론도 잘 잘리고.
그러니까 저기 이제 스풀에 어차피 감는 게 합사고 나이론인데, 그럼 뭐 그거 어떻게 자를 거라.
음.
이빨로 자르다가 막 이빨 깨지고 이러면은.
남자다워 보이지 않나?
어, 저 김해 신신낚시에서 스풀, 스풀 사가지고 라인 감고 막 했는데 낚시하다가 그 라인을 이빨로 끊었거든요. 어, 근데 이빨이 깨졌어요.
어.
임플란트 해주세요. 그럴 바사 만 원으로 <laughs> 하는 게 훨씬 낫지.
백만 원 버는 거네, 임플란트 하는 것보다.
어, 당연하지.
근데 일단 요번만 참여가면 이거 하는데 내가 앞으로 좀 좋은 제품 많이 소개할 수 있게 어느 정도 이제 금액의 레벨에 맞춰서 이제 우리 좀 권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하자.
어, 그러면 우리 이걸 한번 해봐요.
음, 어.
이 영상의 댓글에 실험을 딱 합시다. 좋은 제품을 소개하고 제가 이렇게 약간 유도를 하면서 텐션을 올려가지고 이런 사은품 하는 이벤트가 좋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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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좋다 하면 일 번. 아니다. 그 신신낚시 사장님도 생각을 좀 해주자. 이제 좀 오픈했고 막 홍보할 겸 막 이벤트 하고 막 하는데 어, 생각을 좀 해주자.
그래, 그래, 그래. 아, 그렇지, 그렇지. 얼마나 지금 고생하시겠노 지금. 어.
이 번.
그래, 뭐.
그러면 이 이후에는 약간 조절을 해봐요.
아, 그렇지. 그럼 이번까지만 그래 하는데, 근데 이거 이 가위가 난 너무 마음에 들어서, 이 가위뿐만 아닙니다.
응? <laughs> 어, 이거까지만 합리적이다. 음.
리비에라는 회사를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게 너무 제품 퀄리티가 높은 회사예요.
음.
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회사들이 좀 많아져야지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 이제 조구업체의 퀄리티가 좀 올라갈 것 같아요.
맞아. 이벤트도 많이 할 수 있고.
음. 이벤트는 참, 이벤트는 어, 근데 그 리비에라 사장님 좀 듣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?
그, 보시겠지 당연히.
어, 듣고 있을 거 아니야 분명히 지금.
아, 무조건 보지, 무조건. 그 사장님 이렇게 좋은 제품 만들어놨는데.
아무도 모르면 못 쓰잖아 이거를.
그니까. 아, 또 슬픈데.
그러니까 알려야 되잖아.
아, 너무 슬픈데.
그러면 우리가 좀 알려드릴 수 있는 방법을 좀 도와드리고 싶은데, 낚싯대도 그렇고 이제 뭐 이런 거래 있는 거.
<laughs> 그러니까 있는데, 있는데.
근데 한번 뭐 한번 생각해 주십시오 사장님.
와, 이거 너무.
뭐 혹시나 기회가 되면 그 어, 음, 음.
그러면은 영상 올리고 그냥 안부 인사차 링크를 하나 보내보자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영상 <laughs> 링크를.
뭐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.
그리고 요 댓글에 보니까 일 번이 많던데.
어, 일 번이 많아?
아, 그냥 약간 그 뭐 어필을 하는 거지.
그거 아직 안 정해진 거잖아. 음, 아직 안 정해졌는데.
일 번이 많고 약간 이 구독자 시청자님들이랑 화합을 하는 그런 영상을 막 하면서 소통을 심하게 하던데, 저기 한번 광고 겸 후원을 한번 해볼까?
음, 예.